안녕하세요, DAEMUL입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출장가발 일정을 잘 마무리를 하고 이번에는 대전으로 출장가발 일정을 한번 잡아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전체 가발, 뭐 구렛나루라든지 뭐 요런 가발이거든요. 근데 요런 가발을 당일날 맞춤 가발처럼 뭐 이렇게 두상 사이즈도 조절을 해드리고 뭐 두상의 구렛나루 라인이라든지 또 커트 스타일링까지 그거를 당일날 다 해드리는 거를 당일 맞춤 가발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올스킨 당일 전체 가발을 저희가 월별로 지역을 정해서 출장을 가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의 뭐 댁으로 방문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그 지역의 어떤 미용 스튜디오를 잡아서 그쪽으로 이제 방문을 하시면은 당일날 상담 및 그다음에 이런 가발을 완성시켜 드리게 됩니다. 이번에 부산에서는 화면에 보이는 이런 스튜디오를 대관을 해서 고객님들을 직접 만나 뵀었습니다. 하루에 총 세 분씩 진행을 했었는데 방문하시고 끝나고 나가시기까지 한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됐던 것 같고요. 실장님은 이번에 이제 부산에 같이 다녀오셨었는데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출장 가발은 처음이어서 저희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을 생각을 해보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그거에 맞게 좀 준비를 많이 했었어요. 내 익숙한 공간이 아니라 내가 처음 가는 공간이기도 했고 혹시라도 이제 준비물들이 필요할까봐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준비가 다 돼 있었기 때문에 문제없이 진행이 돼 있어서 평소와 같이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가 준비해 갔던 만큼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만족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고객님들을 이렇게 출장 가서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았고 반가웠던 만큼 다음 기회에 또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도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뭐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또 결과도 좋으면은 더욱 과정이 더욱 더 뿌듯해지기 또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감사하게도 저희가 준비한 그 제품들을 또 모두 또 제공을 해드리고 고객님들도 되게 또 만족을 하시고 가셔가지고 어, 저희도 사실은 이제 우리 그 캠핑 가듯이 엄청난 짐들을 챙겨서 또 먼 곳 부산까지 가서 이렇게 준비를 했던 그 과정들이 더욱더 뿌듯하게 다가왔지 않았냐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대전으로 갈 예정입니다. 이제 십이월 십오일 날 갈 예정인데 어, 시간은 낮 열두 시, 오후 두 시, 오후 네 시 이렇게 세 타임 딱 세 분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영상 상세 정보란에 그 카카오톡 채팅 링크를 저희가 달아드릴 거거든요. 그거 클릭하시면은 채팅창에 들어가시게 되면 그 예약 양식을 고객님께서 작성을 할 수가 있을 건데 그거 작성을 해주시면은 제가 메시지를 받고 다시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대전으로 가고 대전에도 그 유성구 쪽에서 저희가 만나 뵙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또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